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나온 차량은 15년식 91,000km 주행한 토요타 프리우스 차량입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보고 오실게요.
We're at the end now, the worst is through, but our world is cracked in two. Yeah, I still feel it, I still feel it, even when you're gone, even when you're gone, 'cause I can't stop shaking.
네, 성능 기록부를 보셨다시피 해당 차량 미세 누유와 단순 교환이 하나도 없이 올양호를 받은 차량입니다. 제가 하부 점검부터 꼼꼼하게 점검해 드릴게요. 네, 프리우스 하부 뒤쪽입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이실 거예요. 현관장치 쪽 거의 신품급 수준의 하부 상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댐퍼 쪽과 코일 스프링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머플러 부분도 열에 의한 변색만 있는 상태로 깨끗한 상태입니다. 중요한 뒤 타이어 tread 점검해 드릴게요. 네, 7.10으로 한 90% 이상 타이어 tread 남았고요. 정면에서 보시면 편마모 없이 alignment 상태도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네, 안쪽으로 이동하시면서 보실게요. 중통 소음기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열에 의한 변색만 있는 상태입니다. 하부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원래 커버 탈거를 하고 누유 상태를 점검을 해드리는데요. 이 차량과 딱 맞는 기계가 없습니다. 이 차량을 구입하시고 혹시 성능 기록부상과 다른 내용이 있다면 100% 환불까지 해드리는 차량이니까 저희 믿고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속 조인트 쪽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조수석 쪽인데요. 보시다시피 등속 조인트 구리스 누출 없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에 있고요. lower arm 볼 조인트와 tie rod end 그리고 stabilizer 부식 상태 보시다시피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운전석 쪽도 보여드릴게요. 등속 조인트 마찬가지로 부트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lower arm 볼 조인트와 tie rod end, stabilizer 부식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앞 타이어 tread도 점검해 드릴게요. 앞 타이어 tread도 6.52로 한 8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정면에서 보시면 편마모 없이 alignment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프리우스 차량 점검을 해보았는데요. 해당 차량 하부 상태 굉장히 좋았습니다. 누유도 없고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은 차량이라 제가 적극 추천해 드릴게요. 차량 내려서 엔진룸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When you're gone, there's the aftershock.
네, 엔진룸 점검을 통해서 각종 소모품 관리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점검해 드릴게요. 네, 지금 화면으로 보시다시피 상품화 작업이 끝나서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엔진 오일부터 점검해 드릴게요. 네, 50% 나왔네요. 해당 차량 5,000km 정도 주행을 하시고 엔진 오일 점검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엔진 필터를 체크를 해드릴게요. 네, 엔진 필터도 굉장히 깨끗한 거 확인하셨죠? 엔진 관리 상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워셔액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워셔액은 조금 부족한 상태네요. 워셔액은 저희가 가득 채워서 배송해 드릴게요. 네, 냉각수도 충분히 잘 들어가 있고요. 브레이크 오일도 보시다시피 충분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해당 차량 구입하셔서 소모품 비용 지출되지 않는 차량이고 엔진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았습니다. 적극 추천해 드릴게요. 실내로 이동해서 스캐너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이동을 했고요. 사람이 육안으로 확인할 수 없는 부분을 전문가용 진단기로 저희는 정확하게 점검을 해드릴 거예요. 점검에 앞서서 차량 10km 먼저 보고 가실게요. 91,623km 확인하셨고요. 어떠한 경고등도 뜨지 않았습니다. 엔진 점검부터 해드릴게요. 네, 엔진 이벤트 코드 인식되지 않은 고장 코드 없고요. 미션도 점검해드리겠습니다. 네, 미션 역시 이벤트 코드 인식되지 않았습니다. 해당 차량의 엔진과 미션 우수한 상태입니다. 네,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와 그리고 버튼 시동, 아쉽게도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는 없습니다. 그리고 오토 에어컨 있고요. 전좌석 열선 시트 장착이 되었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실내 컨디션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쾌적합니다. 가죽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데요. 제가 하차를 해서 전좌석 다 촬영을 해드릴게요.
Even when you're gone, there's the aftershock. Nothing can stop the ground from breaking. Can't stop the world, can't stop it. Nothing can stop my hands from shaking. Even when you're gone, there's the aftershock.
There's the aftershock. I still feel it, even when you're
네, 마지막으로 외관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정면 보실게요. 본네트 쪽, 범퍼 쪽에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이나 스크래치 없고요. 네, 휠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조수석, 도어 쪽, 뒷도어 쪽 흠집이나 문콕 없습니다. 그래서 후면부 확인하겠습니다. 우측 테일 램프 손상 없고 범퍼 쪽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왼쪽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운전석 도어 쪽도 확인해 볼게요. 도어 쪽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외관 상태 100점입니다. 네, 지금까지 토요타 프리우스 차량 만나보았는데요. 이 차량 구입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아래 실차주 번호로 전화주셔서 좋은 구매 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총 구매 비용과 환불 약관 확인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저희 배달의 딜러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